4월 25일 목요일 열왕기상 9장 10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9장 10절부터 14절은 무엇이죠?
솔로몬과 히람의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15절부터 28절은
솔로몬이 건축한 성.
예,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내용을 나눌 수가 있는데요. 9장 15절부터 28절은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5절부터 25절은요, 활발하게 진행된 건축 사업이고요. 26절부터 28절은 히람과 해상 무역을 하는 솔로몬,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과 히람의 거래, 9장 10절부터 14절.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히람에게 영토를 양도하는 솔로몬, 이렇게 되겠죠. 솔로몬은 성전 몇 년? 7년. 왕국 몇 년? 13년. 네. 20년 만에 마치죠. 건축에 필요한 것들을 제공한 히람에게 두로에서 가까운 갈릴리 지역 땅 20곳을 줍니다. 그런데 히람은 그 땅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땅을 뭐라고 불렀어요? 가불, 이렇게 불렀어요. 가불. 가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아닌 땅. 쓸모없는 땅. 말하자면 메마른 땅, 무가치한 땅. 이것을 가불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왜 그랬는지 솔로몬은 그런 땅을 히람에게 준 것이죠.
그럼에도 솔로몬의 위세에 눌려서 누가? 히람이. 얼마만큼의 달란트를 줘요? 금 120 달란트, 무게로는 약 4톤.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금 4톤이면은 <laughs> 요즘 우리나라 금으로 환산할 때 한 돈인가요? 한 돈이 얼마예요? 최소. 아무리 적게 잡아도 30만 원이죠. 아무리 적게 잡아도. 그러면은 야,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나? 한 돈이 30만 원인데 4톤이면 <laughs> 이거 상상이 되세요? 얼마인지? 여러분 잘 아시는 달란트, 여기서 120달란트라고 했는데 달란트는 저울로 무게를 다는 최대 단위를 말합니다. 달란트의 의미는 뭐냐면 뭐 저울, 계량된 것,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무게를 재는 단위 명칭을 말하는데, 여러분 우리 탤런트, TV에 나오는 분들 우리 보통 탤런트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탤런트가 바로 이 달란트란 말에서 왔다. 성경에서 온 말이죠. 그래서 달란트, 탤런트는 뭐 재능, 또 능력, 뭐 이런 것을 의미하잖아요. 한 달란트를 16년간 품삯으로 계산할 때, 16년간 품삯으로 계산할 때 10만 원으로 한다면 얼마나 될까요? 10만 원 계산할 때 16년간 품삯이면요, 약 6억 원에 해당됩니다. 한 달란트가. 그러면 <laughs> 여러분 지금 몇 달란트예요? 120달란트면 돈으로 얼마예요? 계산이 되세요? 저는 계산이 안 돼. 이건 상상이 안 되는 숫자예요. 게다가 그냥 일반 달란트가 아니라 뭐예요? 금이야. 와우. <laughs> 여러분, 금 중에서 가장 소중한 금이 무엇입니까? 가장 좋은 금이. 지금. 지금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이 가장 여러분 자신들, 우리들 모두에게 젊은 날이에요. 지금이 너무 중요합니다. 순금 그까짓 거 중요하지 않아요. 네, 순금 다 놓고 갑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해요. 어쨌든 히람은 솔로몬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받은 땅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솔로몬의 그 위세가 너무 당당하니까 오히려 금 120달란트까지 주죠. 경제적인 면에서는 좋지 않은 땅을 주고 필요한 물품과 돈을 받았으니 괜찮은 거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 자체가 아주 나쁜 건 아니겠지만 특별히 돈이 안 되는 땅이니까 솔로몬 입장에서는 괜찮은 장사잖아요. 그거 그렇게 던져주고 120달란트를 받으니 뭐 굉장히 예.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신앙적인 면에서 볼 때 땅을 사고 팔지 마라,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지 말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기에 솔로몬이 한 것은 옳지 않은 거래이다. 자, 두 군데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땅을 사고 팔지 말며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지 말라는 말씀과 관련해서 먼저 레위기 25장 23절. 어떤 말씀이 있나요? 레위기 25장 23절. 레위기 25장 23절. 토지, 땅을, 그죠? 영구히 팔지 말 것은 왜 땅을 팔지 말아야 되느냐? 토지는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땅 사고 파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시고 각 지파별로 나눠 주셨잖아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함부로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27장 17절. 27장 17절. 돌 위에 기록한 율법, 에발산에서 선포한 저주 가운데 나오는 이 내용이죠. 27장 17절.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꼭 우리 앞에 경제적인 이익이 생길 때 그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지혜와 결단이 필요하다. 사실 우리도 이 땅에 발붙이고 살기 때문에 돈이 필요해요. 돈도 벌어야 되고. 그러나 우리가 불로소득이라든지 정직하지 않는다든지 갑자기 생겼다든지 이러할 때 우리가 그 돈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자세로 돈을 대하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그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이 돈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쓸 것인지에 대한 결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무엇입니까? 특별히 경제적인 부분과 신앙 문제가 맞물릴 때 나는 주로 어떤 선택을 하는 사람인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묵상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9장 15절부터 28절 솔로몬이 건축한 성읍들. 자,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 외에도 많은 것을 짓지요. 우리가 읽은 15절에 보면은 밀로라고 하는 것은 돌로 채워 넣어서 기초를 다진 것을 말하는데요. 예루살렘 성전 왕궁이 바로 그 밀로 위에 건설되었어요. 하솔, 므깃도, 게셀은 군사적으로 중요한 도시고요. 애굽, 아람까지 이어지는 해변 길목에 위치합니다. 뭐 여기까지는 뭐 그래도 그런 대로 좋은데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와요? 솔로몬은 애굽의 보호를 받기 위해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보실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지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솔로몬 왕이 사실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집트의 그 국력을 의지한단 말이죠. 그래서 바로의 딸과 결혼했단 말이에요. 이방 결혼이에요. 네, 이것은 정략 결혼이죠. 정략 결혼. 적어도 바로의 딸과 결혼하면은 이집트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전쟁을 일으키지 않겠죠. 자기 딸을 시집 보냈는데 자기 딸까지 희생시키면서 전쟁을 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아니면 뭐 그쪽에서 나름대로 계산이 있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딸을 줬다는 것은 너희 나라하고 우리나라 이제 싸우지 않을 거야. 이제 이게 의미가 있단 말이죠. 전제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굉장히 지혜로워 보이죠. 똑똑해 보이고 현명해 보이지만 하지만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다른 나라, 그리고 심지어 우상과 관련. 왜냐하면 애굽은 우상의 도시, 우상의 나라. 그러면 바로의 딸 역시 우상으로 말하자면 찌든 그런 여자일 거라는 가능성은 농후하단 말이죠. 게셀은요, 애굽 왕 바로에게 선물로 받은 땅이고요. 솔로몬은 군사적인 목적으로 국고성도 짓고 병거성도 짓고 마병성도 건설합니다. 병거라는 것은 왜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말 앞에 몰면서 이렇게 조그만 거 하는 거 있잖아요. 창 들고 이렇게 막 가는 거. 그 병거. 요즘 말로 말하면 장갑차. <laughs> <laughs> 뭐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마병성은 말, 역시 마병, 말과 함께 싸우는, 뭐 말 타고 싸우는 뭐 이런 것이겠죠. 솔로몬은 자신이 건설하려던 것을 모두 건설합니다. 건설을 위해서 가나안 사람을 노예로 삼아 부렸는데 이들 관리하는 관원이 모두 몇 명이나 돼요? 550명이나 돼요. 550명. 적은 숫자가 아니죠. 이스라엘의 외적 번영 이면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번영하고 있어요. 다윗 이후 솔로몬 그 시절에 막 번영하고 있는데 그 이면에, 그 다른 면에는 가나안 노예들, 이방 왕비, 많은 군대라는 어둠이 깔려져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부분이 뭐냐? 우리들 삶에서 뭐 무슨 어떤 성과를 이루었을 때, 성과를 이루고 있고 모든 게 잘 되는데 또 다른 면에서 우리가 놓치고 가는 문제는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되겠다. 자, 오늘 우리는 소위 잘 나갈 때, 번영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솔로몬이 누린 번영과 그의 지혜는요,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죠. 그것은 뭐 역사적으로, 세계사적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솔로몬을 부러워할 이유가 있다? 사실은 있지만 없다. <laughs> 솔로몬의 인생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경계하고 우리가 무엇을 삼가 조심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분별하고 잘 면밀하게 살펴보면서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첫 번째, 한번 같이 하실까요? 성공 논리를 경계해야 한다. 네, 성공 논리를 경계해야 합니다. 성공 논리에 빠지게 되면요, 이웃과의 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또 같이 합니다. 작은 타협조차도 경계해야 한다. 작은 타협조차도 경계해야 한다. 특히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해서는 안 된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해서는 안 된다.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관계없어요. 목적만 이루면 돼. 이거 아니라는 얘기예요. 목적이 선하면 수단도 선해야 합니다. 당연하죠? 자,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뭐라고 하면 될까요? 무리수 두는 걸, 무리수 두는 걸 뭐 해야 된다? 경계해야 한다. 무리수 두는 걸 경계해야 한다. 특히 세상적인 방법으로 적당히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타협하는 실수를 조심해야 한다. 첫 번째, 성공 논리를 경계하고, 두 번째, 작은 타협조차도 경계하고, 세 번째, 무리수 두는 걸 경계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이요 인격적 성전인 우리 성도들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그 당시 솔로몬의 성공과 번영, 성공과 번영, 이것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그의 번영의 과정, 그의 성공의 과정에 보이지 않는, 숨겨져 있는, 알려지지 않는 소위 성공지상주의, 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는 무리수를 어떻게 한다? 경계해야 한다. 아주 아주 작은 죄라 할지라도 큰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자, 관련해서 우리 여러분 야고보서 1장 15절 잘 아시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과 관련해서 여러분 하루 종일 묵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야고보서 1장 15절. 자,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어떻게 됩니까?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 사망, 죽음 무엇으로부터 왔어요? 욕심으로부터. 욕심. 그렇게 내가 뭐 그렇게 큰 거 말했어? 아니야. 아주 작은 거야. 그런데 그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점점 점점 자라서 사망에 이르죠. 우리 아담과 하와의 예를 봐서 분명히 아셨죠. 선악과 그거 뭐 보기도 좋고 막 먹음직스럽고 막 이런 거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먹고 싶은 그 욕심, 그 욕구가 결국은 어떻게 돼? 죄를 낳게 되죠. 그리고 죄는 결국 죽음에 이르게 돼요. 이런 결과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9장 23절 24절 말씀, 성전을 천천히 시작.
성전을 완공하고 수많은 건축 사업을 벌이는 솔로몬이 승승장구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징집해서 노예처럼 부립니다. 그리고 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바로의 딸과 정치적 관계를 맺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 왕의 삶에 이웃사랑과 하나님 경외가 희미해진 것입니다. 영적 민감성은 정립이 안 됩니다. 어제 영적으로 깨어 있었더라도 오늘 둔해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은 지금 여기에서 이 땅에서의 성공에만 관심을 가지고 주목해서는 안 되겠다. 영적 실패를 부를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것이라면 그것이 무엇이든 매우 작은 요소라도 어떻게 해야겠다? 경계해야 하겠다. 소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어떻게 돼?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다. 자, 왼쪽에는 오늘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누군가에게 도움을 준 후에 적절히 대가를 받고 싶어하는 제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게 하소서. 합리적이고 이로운 일일지라도 저보다 약한 사람의 힘과 노력을 악용하지 않게 하시고 과정과 방법도 선한 것을 선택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본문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치인들을 위해서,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여러분 서로 뭐라 그럴까요? 정치적 견해는 다를 수 있고요. 내가 좋아하는 당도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당이든 저 당이든 관계없이 그들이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며 우리 국민들을 잘 섬겨나갈 수 있기를 겸손하게 이렇게 정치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동성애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지만 지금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외국 같은 데는 지금 말할 것도 없고요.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입법을 자꾸 내세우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근데 더욱 기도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어쩌면 여러분 동성애는 우리나라에 통과될 수도 있어요.
당장은 아니죠. 그런 정말 무서운 세상이 우리 가운데 올 때, 그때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지 우리는 이제 그것까지도 기도해야 됩니다. 관련해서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닥쳐올 때, 환난의 시기가 올 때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아무 일도 없어 보이는 것처럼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그 이면에서는요, 무서운 것이 오고 있어요. 정말 우리 깨어 각성해야 될 그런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요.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모든 정치인들이 그 가운데 정말 선한 정치인들도 있으니까 그들을 움직이셔서 이 모든 악의 세력들을 좀 제재하고 좀 붙잡아 놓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늘 하는 것처럼 우리 지태영 원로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정태련 형제 어제 물어봤더니 조금 우리가 새벽에 기도해서 그런지 조금 나아졌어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 더 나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금요일날 또 병원에 가고 5월달에 이제 정확한 진단이 나올 거라고 하네요. 기도로 도우시고 또 여러분 각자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